기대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선수들이 피치로 천천히 나서고 있습니다. 요르단 암만 국제 경기장에서 경기가 펼쳐지겠고요.
아쉽게 뭐 결승까지 오르지는 못하게 됐는데요. 전체적인 큰 틀로 보자면
디아즈, 마리아 파크, 라일리 부가이, 사라 카스타네다, 하나이 아니스, 퀸네이 퀘사다. 이어서 대한민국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윤덕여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고요. 오늘은 4-1-4-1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이미 뭐 우승이 멀어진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고요. 지금 이 경기의 목표는 이제 여자 프랑스 월드컵 나가는 것이
주심의 휘슬을 울렸습니다. 2018 요르단 여자 아시안컵 순위 결정전 대한민국과 필리핀의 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낮고 강하게 갔습니다. 앞쪽에다 슛!
네.
쇄도하면서 끊어내려고 했었는데 네, 일단 약속된 플레이로 보여지는데요.
하면서 잘라 들어갔죠. 네.
숏바운드 다시 한번 이금민이 잡고, 자, 오른쪽 한 번 더 제쳤습니다.
자, 좋아요.
이금민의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네. <laughs>
주고 있습니다.
임경준 캐스터께서 말씀하셨지만 오늘 경기는
지소연이 문전 쪽으로 뛰어서 붙여줍니다.
아, 네.
헤더! 첫 번째 끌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넘겨주고 이민아의 헤더.
자, 있는데요.
바운드가 됐는데요. 바스테.
자, 방향 전환 괜찮고요.
네. 자, 먼 거리에서 중거리 슛!
오, 네.
자, 이런 시도인데요.
아, 그렇죠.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자, 이 터치라인 쪽에서 볼을 살려낸 과정도 그랬고.
전가울, 자, 높이 잘 올려줬습니다. 헤더! 근데 떨어진 볼 슛!
아, 자, 기회인데요.
슛! 다시 한번 문전에서 슛! 밀어넣습니다. 한 번 더.
네. 보여줬는데요.
네.
확실하게 볼을 걷어내주지 못했고, 아, 여기서 한 발이 모자랐어요.
네.
자,
장슬기가 넘겨줍니다.
아, 네.
헤더! 아, 네.
지금 최전방까지 올라가서 아, 살짝 부족했네요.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중앙으로 지소연 밀어주고 다시 한번 백힐로 빼줬습니다.
자, 기회예요. 아, 잘 봤어요.
이민아!
네. 이 지소연 선수가 백힐로 네.
자, 여기서 뒤로 잘 봤거든요.
아, 마지막
슈팅까지 나왔습니다. 조소연 선수가 공격에 많이 가담합니다. 자, 크로스로 붙여줍니다. 슛!
아, 기회인데요. 네.
쇄도하면서 슈팅을 시도했던 슈 선수가 방해를 하면서 정확하게 역시 이제 문전 쪽으로 뛰어서 붙여줬습니다.
아, <laughs> 네. 아, 잘 봤는데요.
헤더!
네.
아, 헤더 좋았는데 공간을 만들어줬습니다. 조소연이 뒷공간도 살짝 밀어줍니다. 이민아 제쳐놓고 왼발 올렸습니다.
잘 잡았어요. 자, 네.
헤더!
안쪽으로 그대로 들어갈 것 같기도 했는데, 아, 잘 잡았어요.
네, 여기서 기가 막히게 접었거든요. 자, 그리고 전가을이 쇄도를 했는데, 자, 김혜리가 뛰어서 왔습니다.
아우, 네. 자, 잘 봤어요.
헤더! 벗어납니다. 찬스가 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살짝 벗어났어요.
네, 나옵니다. 이금민이
자, 돌파돼요.
한 번 더. 자, 이금민의 왼발 크로스 헤더!
자, 기회요. 네.
한 방이 나왔어요.
네. 지금은 오히려 강하게 맞진 않았던 것이 오히려 더.
네, 김혜리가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헤더. 떨어지는 볼을 쇄도하면서 제치고 그대로 슛!
어우, 잘 받았어요.
네, 들어가. 자, 여기서 일단 한번 걷어내는가 싶었는데 그렇죠.
자, 역시 이제 세컨 볼을 잘 따냈죠. 네.
여기서 잘 접었고
아, 코스가 너무나. 마리아 파크 오른발로 슛 떴습니다.
아, 떴어요. 네.
네. 자, 일단 위기를 잘 넘겼습니다.
자, 더 가야죠. 더 가야죠.
최유리가 다시 한번 중앙으로 이민아, 이민아, 이민아!
아.
좀
<laughs>
아, 그쵸. 오른쪽으로 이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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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민아.
오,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자, 들어갔습니다. 네.
자, 이 올라오는 패스 참 좋았고요.
아, 잘 떨어뜨렸어요.
그리고 트래핑 너무나
면을 만들어냈었는데 지금 뭐 가볍게 찼죠? 골키퍼 나오는 것을 보고요.
대회 밀면서 끝이 났습니다. 2대 0으로 대한민국이 필리핀에 앞서면서 전반이 마무리가 됩니다.
네, 이 뭐 집중적으로 계속해서 공격을 했고 그 과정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진영이 바뀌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리고 필리핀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 한 단계를 거쳐갈 것 같죠?
전가을이 앞쪽으로 붙여줬습니다. 흘러가면 슛! 골! 자, 여기서
자, 오프사이드 아니었고요. 여기서 네, 네.
흘려줬고요. 네.
어쨌든 마지막에는 임선주 선수에게 맞고 들어갔습니다. 아, 방향 잘 바꿨어요.
살짝 살짝
아, 1대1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장슬기, 자, 오른쪽으로 제치면서 장슬기 안쪽으로 넣었습니다.
아이, 네.
헤더!
네.
네.
아, 거의 뭐 같은 위치에서 활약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가을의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더 골!
아, 들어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연속 경기 헤더골로 만들어내고 있는 조소연.
아우, 쉽지 않았어요.
갑니다.
네.
조소연.
전가을 선수가 득점은 못했지만 도움 하나는 또 올렸네요.
네. 좋은 부분이죠.
그렇죠.
자, 코너킥 올려줬습니다. 헤더!
자,
빗자로 넘어갑니다. 왼발로 조소연이 올려주고 다시 한번 헤더.
기회예요. 네. 여기서 한 차례 있었고요.
네.
자, 두 선수가 주고받았네요. 최유리 선수가 자, 왼쪽으로 들어가는데요.
이금민 왼쪽에 장슬기가 돌아 들어갑니다. 이금민!
오, 네.
낮게 깔려서 오는 볼은 바스테스 골키퍼가 잘 막아냅니다.
그렇죠.
바스테스 존스 맞고 얼굴에 맞은 것 같아요.
상당히 아, 네, 공격인데요.
최유리가 한 번 더 치고 들어갑니다. 자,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안쪽.
찍었습니다. 오늘 지금 안쪽 들어온 것 같죠? 네.
네, 안쪽으로 들어왔네요. 다리.
조소연의 슛! 골!
네.
성공! 완벽한 코스로 성공. 또 결정적인 순간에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네, 경기 있게 해주셨고 이 목소리가 이제 프랑스에서도 더욱 크게 들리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주심의
대로 뭐 그 정도의 점수차가 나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한민국 첫 2회 연속 여자 월드컵 본.